천삼십이 회 당첨번호는 일, 육, 십이, 십구, 삼십육, 사십이 번이며 보너스는 이십팔 번입니다. 당첨 게임 수는 열 개이고 각 당첨금은 약 이십육억 칠천오백여만 원입니다. 흐름 분석입니다. 오십이 주간 당번 흐름은 mid-bottom이고 예상 흐름은 균형입니다. 약한 흐름 전환 있습니다. 열여덟 주간 당번 흐름은 미출이고 예상 흐름은 mid-bottom입니다. 약한 흐름 전환 있습니다. 일 번대와 십 번대에서 각 두 개, 삼십 번대와 사십 번대에서 각 한 개인 패턴으로 칠백삼십이 회차부터 당회차까지 중복 출현수 사 회이고 일 회에서 당회차까지 십이 회 출현한 패턴입니다. 예상 패턴은 십오 회 이상입니다. 자동 패턴 분석이 있습니다.
이월수는 두 개입니다. 곁수는 일 번대에서 한 개, 삼십 번대에서 한 개로 총 두 개 출현입니다. 이월수이면서 곁수 출현이 특징입니다. 연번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홀짝은 홀수 두 개, 짝수 네 개로 짝수 기울기로 나왔습니다. 자동 홀짝 분석은 없습니다.
미출번호입니다. 각 색상은 앞서 설명드린 것과 동일합니다. 이번에는 주기지정 제외번호가 자동 산출되지 않았으며 중첩 제외수 또한 없습니다.
델타 분석입니다. 삼십에서 사십일로 상승했습니다. 예상 델타 값은 사십일에서 삼십입니다. 오 회차 중 일 회차 중첩 마킹표입니다. 당첨 삼사망은 우측 상단 부분입니다. 출수합과 주기합 평균은 평균 분포대와 가깝습니다. 다음 회차 삼사망은 우측 하단 부분으로 예상합니다. 합성 흐름 추천 예상번호는 열다섯 개입니다. 곁수 흐름 추천 예상번호는 두 개입니다. 패턴 정용으로만 산출된 종합 추천 번호가 있습니다. 다음 회차 종합 제한은 이월수와 곁수입니다. 그리고 이십 번대와 사십 번대의 패턴 자동 추천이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